Trembles at his voice I can end See? You. Gospodine s vama. Čitanje svetog evanđelja po Mateju. U ono vrijeme Isus ode i povuče se u krajeve Tirske i Sidonske. I gle, žena neka kananka iz onih krajeva iziđe vičući. Smiluj mi se gospodine sine Davido, k je teško opsjednuta. Ali on joj ne uzvrati ni riječi pristupe mu na to učenici, te ga moljahu. je, jer viče za nama. On odgovori, poslan sam samo k izgubljenim ovcama doma Izraelova. Ali ona priđe, pokloni mu se ničice i kaže, gospodine, pomozi mi. On odgovori, ne priliči uzeti kruh djeci i baciti ga psićima. A ona će, da gospodine, ali psići jedu od mrvica što padaju sa stola njihovi gospodara. Tada joj Isus reče, o ženo, velika je vjera tvoja, neka ti bude kako želiš. I ozdravio i kći toga časa. Riječ go, 하는 친구 여러분, 오늘 전례는 민수기의 말씀을 우리에게 제시해주었습니다. 민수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받은 그 땅으로 정찰대를 보냅니다. 그래서 그곳으로 들어갈 수 있는 상태가 어떤지, 정복할 수 있는 사건이 어떤지를 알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40일 뒤에 이 정찰대가 돌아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있었던 모든 것들을 소소하게 자신들이 육안으로 확인한 것을 소소하게 백성에게 전합니다. 또한 자신들의 마음으로 본 것도 전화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몇몇은 이렇게 말합니다. 분명 우리는 거기를 갈수 있습니다. 거기에 가서 그 땅을 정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주장합니다. 또 몇몇은 안 된다. 그것은 굉장히 아름다운 땅, 멋진 땅, 기름지고 과일이 많은 곳이지만 거인들이 사는 곳이다. 그래서 우리가 그 땅을 정복할 수 없다. 사실 우리들은 그 거인들의 눈앞에 보면, 그 거인들의 눈앞에 우리는 메뚜기 같아 보일 거다라고 전합니다. 당연히 그 땅은 그 거인의 땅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두려워할 때 말입니다. 그 두려움은 문제를... 훨씬 더 거대하게 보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들은 두려웠기 때문에 이렇게 그 땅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런 식으로 이런 방법으로 백성에게 묘사했던 것이죠. 사랑하는 젊은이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non a b i a t e paura. d r a g 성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께서 당신께서 교황직을 시작할 때 하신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스도께 개방되십시오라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할 때 우리는 그 결과로서, 우리들의 삶의 목적을 잃습니다. 그 백성은 약속의 땅을 잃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어디론가 가고 싶다면, 우리들의 삶 속에서 가고 싶다면 절대 두려움을 갖지 말아야 합니다. 왜... 왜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왜? 두려움은 믿음과 반대가 되는 것일까요? 오히려 믿음은 두려움과 반대가 된다라고 할수 있습니다. 마르코 복음사가는 우리에게 마르코 복음 사장에서 우리들에게 전해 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호수에 거센 바람이 일었습니다. 마르코 복음 사과 는, 이 복음 을쓸 때, 즉 베드로 에 의해서, 목 격한 내용 을 그대로 기술 한 것이 마르코 복음 입니다. 베드로는 그 사건을 자기가 겪은 그 사건을 아주 잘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주님이 배에 타셨고 그래서 그 주님을 안전한 곳으로 모시려고 배에 모셨던 것입니다 이게 베드로의 생각이었습니다 베드로는 전문적인 어부였습니다. 훌륭한 어부, 그 갈릴리아 호수의 대단한 어부였죠. 하지만 거기에 거센 바람이 일었습니다. 그래서 물결이 배 안으로 들이쳤습니다. 그래서 배에 거의 가득 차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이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놀랍지 않습니까? 거센 바람이 불면서 엄청난 파도가 그 배로 밀려들고 있는데도 예수님은 편안하게 배꼽물을 배기삼아서 주무시고 계시는 이 광경 말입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불가능한 일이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분은 주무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워야 하는 절체절명의 순간입니다. 스승님, 저희가 죽게 되었는데 돌보시지 않습니까? 라고 아우성을 치는 거죠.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바람을 꾸짖으십니다. 그리고 바다를 향해서 고요하고 잠잠해져라. 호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바람이 그치고 바다는 아주 잔잔해졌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들 겁심하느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하고 책망할 수 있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믿음을 두려움의 반대로 알고 계십니다. 즉 두려움의 처방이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거센 물결이 바다로 배로들이 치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셨는데 바람과 바다만을 꾸짖은 것이 아니라 제자들을 꾸짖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청하시는 것은 강한 믿음을 가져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두려워할 때 두려워하면 잘못을 저지릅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무엇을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는우리는 우리는 죄를 지었습니다라고 고백해우리니다 우리가 오늘 시편에서 노래한 것처럼 우리는 악을 저질렀습니다. 죄를 저질렀고 불의를 저질렀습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하느님의 활동입니다. 시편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그분의 활동을 금세 잊었습니다. 그분의 프로젝트를에 신뢰를 갖지 않았습니다. 광야에서의 그 열렬했던 희망. 그것을 잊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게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들의 삶의 어떤 순간에 부르신다는 것, 즉, 당신을 믿어라. 심지어 그것은 정말 우리들의 인생이라는 배가 침몰하는 순간이 올지라도 우리에게 믿음을 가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의 인생의 어느 한 순간의 말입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하느님께서 부재하시는 것 같고 그분께서 잠들어 계시는 것 같고 나를 보시지 못하는 것 같아 같고 나에게 관심이 없으신 듯 보일지라도 그분은 항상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준비되어 계신 분이십니다. 하지만 믿어야 합니다. 우리가 광야에 있을 때 희망이 있었습니다. 그 광야로부터 우리를 끌어내 주십사, 주님. 이제 충분합니다. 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 광야를 광야를 이겨내고 이겨낼 수 있는 용기가 있고 주님께 모든 것을 의지할 수 있을 때 우리는 결국 약속의 땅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이는 복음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이 가나안의 부인의 에피소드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인은 티로와 시돈 출신입니다. 현재, 레바논입니다. 지금 레바논은 베이루트에서 베르트에, 폭발이 일어났었죠. 오늘이 바로 그날이었습니다. 그래서 특히 오늘 레바논의 친구들을 기억합시다. 사랑과 애정을 가지고 이 레바논의 친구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날로 보냅시다. 바로 작년 오늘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매우 흥미롭습니다. 이 부인은 예수님께 소리를 질렀습니다. 주님 다윗의 자 손이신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제 딸이 호되게 마귀에 들렸다고요. 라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런데도 예수님은 단 한마디도 그에게 건네지 않으셨다, 라고 전합니다. 예수님은 계속 앞으로 직진하십니다그 뒤에서 그 뒤에는 제자들이 따라갑니다 그래서 아주 이상한 어떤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 지금 이 자녀가 지이 소리를 지르이서따라지니다 그 여인은 계속, 계속 소리를 질러댑니다그뱅 뒤에서요. 아, 상상해보세요. 이 장면을 상상해보세요. 그러니까 이 제자들은 굉장히 인간적으로 좀 불쾌하고 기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 가서, 아이고, 스승님. 저 여자, 저 여자가 계속 시끄럽게 떠들고 있습니다. 소리 지르고 있으니까 저 여자의 창을 들어 주세요라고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아주 냉정하게 답을 하십니다. 나는 오직 이스라엘 집안의 길잃은 양들에게 파견되었다라는 냉냉한 대답이었습니다. 그런데도 그 여자는 정말 끈기 있게, 즉 제자들이 제자들이 예수님을 멈춰 세웁니다. 그런데 그 여자가 예수님 앞에 와서 엎드려요. 그리고 끈기 있게 청합니다. 주님, 저를 도와주세요라고 소리를 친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세 번에 걸쳐서 세 번째로 그 청을 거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녀들의 빵을 집어 강아지들에게 던져주는 것은 좋지 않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그 여자가 맞습니다 주님 하지만 강아지들도 주인의 땅에서 떨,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라고 대답하죠. 그때 예수님께서 여인아 내 믿음이 참으로 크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 앞에 신앙을 통해서 예수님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사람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믿음, 우리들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말씀드린 대로 전례의 행위 속에서 우리는 부름을 받았습니다. 과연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우리 각자에게 우리들의 삶만에서 들려오는지 입니다. 나는 어떤 두려움을 지니고 있는 걸까? 나는 주님께 용서를 청할 줄 아는가? 내 과오에 대한 용서, 나는 사랑으로 내 삶을 지금, 이 제대 아래 봉헌할 줄 아는가? 그리스도의 희생과 일치한 봉헌을 할줄 아는가? 그리고 나는 믿음을 갖겠다고 주님, 저는 당신을 믿습니다.라는 이 믿음을 갖기를 원하는가? 우리 각자가 사랑으로 주님께 자신의 삶을 봉헌한다면 그분께서는 분명 여러분에게 구원을 가져다주시고 치유를 가져다 주실 것입니다. 참 예수 그리스도. Hvaljeni su se Marija.